본 의원이 1년 넘게 도의원으로 그리고 교육위원으로 일하며 느낀 점은 경기도와 경기도교육청이 단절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두 곳이 서로 협력해 시너지를 낸다면 경기도의 학생들과 도민들께 더욱 큰 사랑과 신뢰를 받을 수 있으리라 여겨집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국내 갈등 지수 중 노사 갈등이 세 번째로 높습니다. 서로에 대한 이해와 공감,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사회를 구성하는 모든 직업들이 소중하고 존중받아야 한다는 교육을 받는다면 이와 같은 갈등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공교육에서 노동인권 교육이 꼭 필요한 이유입니다. 지난 7월 서이초등학교에서 안타까운 일이 발생했고 우리 모두 비통함을 느꼈습니다. 교권의 회복은 누군가는 이기고 누군가는 지는 제로섬 게임이 아닙니다. 교사, 학생, 학부모 모두가 행복하고 더 나은 학교 문화를 만들 수 있도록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본 의원은 노동인권 교육이 활성화되었다면 이 부분 또한 해결할 수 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임태희 교육감님은 우리 아이들에게 노동인권 교육을 확대하고 수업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교육감님의 답변 요청드립니다.
문승호 의원님께서 노동인권교육에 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는 이 노동인권교육 해야 된다고 봅니다. 경제에서 제일 중요한 노동자본 기술의 경제 3요소에 대해서 균형 있는 시각을 갖도록 가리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중고등학교에서 연간 2시간 이상씩 의무적으로 실시하고 있는 이 내용도 좀 균형 있게 좀 바로잡는 게 어떠냐 하는 문제를 지금 저희 교육청 차원에서는 의논하고 있다는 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청소년들에게 교육감 투표권을 확대하는 방안에 대한 교육감님의 의견을 묻습니다. 학생회장은 학생들이, 노조위원장은 노동조합원들이 뽑습니다. 그러나 청소년들의 모든 교육과정을 책임지는 엄청난 권한을 가진 교육감을 선출하는 데 있어서 학생들의 의견이 전혀 반영되지 않는다는 점은 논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당장 청소년들에게 성인과 같은 똑같은 선거권을 부여하자는 것은 아닙니다. 최소한 청소년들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교육감에 투표권을 부여하는 것이 어떠한가에 대한 논의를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법적 제도적인 이야기보다 우리 교육감님의 생각을 듣고자 합니다.
이 교육감 투표 시에 16세까지 투표권을 주는 문제는 어떠냐 개인적인 의견을 물으셨습니다. 저는 18세까지는 찬성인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16세까지 내리는 것은 반대합니다. 이것은 투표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지방선거와 같이 치러지는 굉장히 정치적인 이런 선택이기 때문에 학교 현장이 투표로 인해서 이렇게 좀 정치적인 영향을 받는 거는 교육적으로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현재 학교장 선출의 경우 기존 장기 재직한 교원의 승진으로 임명되는 방식 혹은 교육 전문직 시험을 통해 조금 빠르게 임명되는 방식이 있고, 두 번째는 능력 있는 인사를 임용하기 위한 교장 공모제를 통해 선출되는 방식이 있습니다. 우리 경기도는 공모제 교장 제도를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 표출 자료에서 보듯이 직무수행 등에서 공모제 교장이 더 높은 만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존 공모제 교장을 더욱 적극적으로 활용해 확대해 간다면 다소 경직된 공무원 조직 문화를 탈피하고 적극 행정이 이루어질 수 있는 학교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30대도 교장이 될 수 있는 대한민국의 사회, 교육감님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공모교장제하고 30대 교장 배출에 대한 문제인데, 교육 현장에서 의견을 들어보면 공모교장제에 대해서는 당사자나 일부를 빼놓고는 또 부작용에 대한 지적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급적이면은 교장 자격은 일반적으로 획득한 상태에서 공모교장에 응하는 것을 더 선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도 청년들이 겪고 있는 일자리, 주거, 육아 등 종합적인 문제에 대해 도지사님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본 의원도 청년의 한 사람으로 생각할 때 청년의 문제는 일자리, 주거, 육아 이 세 가지가 핵심이라고 봅니다. 도지사님께 묻습니다. 경기도 청년들이 조금이나마 고민을 덜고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경기도 차원의 청년 대책 방안을 어떻게 그리고 계시며 현재 진행 상황은 어떻게 되는지 질문드립니다.
경기도는 지금 청년 정책에 대해서 대단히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저희 간부들과 함께 지금 청년 세대의 특징과 어려움이 무엇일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일부만 말씀드린다면 쫓기는 세대가 아닌가. 두 번째는 자기가 입에 물고 태어난 수조 색깔로 자기 인생의 많은 부분이 결정되는 계층 이동이나 사회적 이동이 극히 제한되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세대가 아닌가. 이런 문제의식 속에서 저희가 청년 정책을 종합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청년 정책으로 이 문제를 푼다고 하는 거는 저는 해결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도정의 모든 부문이 저는 함께 이렇게 연계해서 한 목적적이라고 할까요? 우리 청년들에게 더 많은 기회, 더 고른 기회, 더 나은 기회가 주어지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여러 개로 쪼개져 있고 분절돼 있고 전달 체계도 각각 따로 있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골고루 좀 해결하는 방안을 찾아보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본 의원이 1년 넘게 도의원으로 그리고 교육위원으로 일하며 느낀 점은 경기도와 경기도교육청이 단절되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두 곳이 서로 협력해 시너지를 낸다면 경기도의 학생들과 도민들께 더욱 큰 사랑과 신뢰를 받을 수 있으리라 여겨집니다. 역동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경기도, 기회가 풍요롭게 넘치는 경기도를 만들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